그러면 말이 나온 김에 구매부터 설치되기까지 총 들어가는 비용 좀 말씀해 주시죠.
네,
그리고 또 국내 최초, 업계 최초로 또 우리가 할부도 진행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Refresh your life. 자연이 주는 쉼 속으로. 안녕하세요. 판다카라반의 이현입니다. 카라반 구매가 고민이시라고요? 정박형 카라반 설치는 어떻게 하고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고민이 많으시죠? 오늘 이 영상에서 모두 다 알려드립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거기에 댓글까지 잊지 않으셨죠? 그럼 매니저님 모시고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판다카라반의 이의찬 매니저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은 저희 영상을 보시고 댓글로 문의를 주셨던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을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판다카라반에서 특히나 이 모아 시리즈는 정말 예쁜데요. 또 골조에 관련된 댓글이 있더라고요.
네, 골조는 저희 대표님께서 항상 강조하시는 hot press forming 기술이 들어간 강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8구에 라운딩 처리되어 있는 강철 골조로 예쁘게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정박형 카라반이잖아요. 수도, 오수에 관련된 댓글도 많더라고요.
네, 위치 말씀하시는 거죠? 수도 오수는 뒤쪽, 여기 카라반 뒤쪽이거든요. 뒤쪽 보시면은 직수로, 직관으로 빠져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준비되어 있는 라인에다가 저희 회사에서 이렇게 연결만 하면 되는 걸까요?
맞습니다. 직관으로 들어가고요. 수도, 정화조 전부 직관으로 들어가고 저희가 설치할 때 직접 다 연결해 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타사 브랜드 중에는 이렇게 에어컨 관련해가지고 뭐 소음 문제가 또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에어컨은 에어펌프를 사용하면 거기서 소음이 나온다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저희 제품은 에어펌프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요?
저희는 LG 냉난방기, 구평형 냉난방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소음은 걱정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말이 나온 김에 구매부터 설치되기까지 총 들어가는 비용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모아 8000 시리즈를 보시면은 부가세 별도로 5,850만 원입니다. 부가세 포함하시면은 6천만 원 초반대 되겠죠? 그럼 운송비, 아까 말씀하신 운송비 20만 원에서 50만 원 사이 들고 그 외에 설치비 같은 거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쉽게 말해서 우리 모아를 구매할 때 드는 비용, 그리고 운송 비용만 든다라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 모아 본체, 본연의 본체 말고도 뭐 어닝이라던가 데크에 관련된 댓글도 많이 있었거든요.
네, 옵션으로 보시는 거죠?
네. <laughs>
<laughs> 데크 옵션으로 들어가시고요. 어닝도 옵션으로 하실 수 있으신데 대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저희 예쁜 모아를 해치는 어닝은 추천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데크도 원하는 사이즈, 크기 색상까지 전부 제작 가능하십니다.
그럼 데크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시공하나요?
네, 맞습니다. 현장에서 상황에 맞게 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가장 많은 댓글 중 하나가 우리 정박형 카라반을 체류형 쉼터로 이용할 수 있는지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관련된 댓글도 많더라고요.
네, 우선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모아 제품은 체류형 쉼터를 겨냥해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체류형 쉼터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체류형 쉼터 크기에 상관없이 가능할까요?
네, 저희 농촌 체류형 쉼터는 10평까지 가능하세요. 10평까지 가능하셔서 저희가 6.5평, 3.5평 두 개 합쳐서 10평 보시라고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체류형 쉼터이기 때문에 설치 전에 저희가 지자체에 미리 신고를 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저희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만 지자체에다가 반납하시면은 필증이 나옵니다.
그럼 별도로 들어가는 세금은 없을까요?
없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보다 보니까 좀 특이한 댓글이 있었는데요. 전기요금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예, 전기요금을 물어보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 전기요금은 평균적으로 월 5만 원에서 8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 생각보다 별로 안 들어가네요. 그럼 또 수도요금은 어떻게 될까요?
수도는 그 전기는 이제 사용자들이 대부분의 평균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는데 수도는 너무 상이하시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양이 그래가지고 정확한 통계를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쵸. 샤워를 많이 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모아가 정말 예쁘잖아요.
맞아요.
네, 예쁜 외관만큼이나 이 공간을 뭐 쉼터 아니면 커피숍으로 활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가능하십니다. 가능하신데 현재로서는 지금 주문 제작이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현재로서는 힘들다고 생각이 됩니다.
가능은 하지만 이미 저희 지금 모아가 밀려 있어서 안 된다라는 말씀을 정리해 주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대기하시는 분들이 많은 만큼이나 계약을 하고 출고 대기까지 많이 밀려 있는 거 아닐까요?
저희는 계약서 작성을 할 때 3개월 뒤에 출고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계약 대수가 밀려 있기 때문에 3개월인 건 거죠?
맞습니다. 현재로서는 3개월 정도 걸리시고요. 빠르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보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농촌 체류형 쉼터가 되게 핫하잖아요. 근데 농막들 보면은 조금 한 2, 3년 정도 사용하고 나면 AS 부분들이 이제 발생이 되는데 우리 모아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튼튼하죠?
네, 맞습니다. 저희 판다카라반에서 판매하고 있는 루미 그로 시리즈 카라반들도 10년에서 15년 정도 내구성을 보고 있는데 저희 모아 시리즈는 30년 보고 있습니다.
오, 아 그렇죠. 소재가 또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을 땐 30년 이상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최소 30년 보고 있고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국내 최초, 업계 최초로 또 우리가 할부도 진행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할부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 모아 8000 시리즈는 5,850만 원 부가세 별도인 가격에서 3천만 원, 총 3천만 원을 36개월 할부로 자체 할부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연율 4%고요.
쉘터는 2,700만 원 부가세 별도 금액 중 1,200만 원 할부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36개월 할부에 자체 할부에 연이율 4%.
제가 듣기로는 그 할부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대수가 한 100여 대 정도로 알고 있는데 벌써 70여 대 이상 벌써 계약이 됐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5월달 박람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약 대수가 좀 많기 때문에 서두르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핫한 우리 모아 제품만큼이나 궁금하신 분들은 빨리 전화해서 문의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두 번째, AS 관련해서도 국내 최초, 업계 최초라고 할 수 있죠. AS도 전담팀이 있죠.
맞습니다. 저희 판다카라반은 두 분, AS만 하시는 설비팀이 두 분 상주하고 계십니다.
한 분 더 늘어서 3명인데요. <laughs>
요번에 3명으로 늘었군요. 저희 판다카라반은 그 AS만 전담으로 맡고 있는 전담팀이 세 분 항상 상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전국 어디든지 출장을 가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매니저님을 모시고 우리 판다카라반 유튜브를 보시고 많은 댓글에 관련돼서 그 궁금증을 풀어드렸는데요. 그 궁금증이 많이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럼 전 지금까지 판다카라반의 이현.
판다카라반의 이의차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